안녕하세요, 아델입니다. 오늘은 2024년도를 맞이해서 아델 국제결혼이 어떤 곳인지 또 어디에 있는지 또 궁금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밖으로 나와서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자, 아델 국제결혼 어딘지 한번 보시죠. 자, 여기 회사 전경입니다. 여기 보시면 SKV1 보이시죠? 저희가 저 건물에 있습니다. 저희 건물에 가서 한번 직접 보시죠. Let's go! 자, 여기 이제 주유소를 지나게 되면 <clears throat> 이렇게 저희 건물이 나오는데요. 네, 주차하실 때 어딘지 궁금하시잖아요. 주차 건물은 여기 보시면 오른쪽으로 도시면 주차하는 데가 있습니다. 자, 주차장 한번 갈게요. 자, 이제 여기 보시면 SKV1 센터가 보이고, 그 다음에 아이스크림집 뭐 이런 데 보이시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빨래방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곳 주차장으로 오시면 주차하실 수 있으니까 여기서 주차하시고 저희 4층으로 올라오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 주차비는 저희가 무료로 지원해 드립니다. 자, 이제 본사 건물로 가시죠. 자, 도보로 걸어오시거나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은 여기 이제 이쪽으로 가시면 정문이 있습니다. 자, 정문으로 조금만 더 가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제 SK V1 센터. 자, 여기 보이시죠? 자, 이제 여기가 저희 본사 입구 건물입니다. 자, 이제 들어갑니다. 다음에 이제 엘리베이터에서 엘리베이터를 기다리시면 됩니다. 자, 여기 이제 4층에 내리시면 4층이 보이시죠? 자, 여기서 이제 오른쪽으로 가시면 저희 본사 사무실입니다. 여기 보시면 김혜영 사무도 보이시고, 그 다음에 여기 한의원이 또 있어요. 한의원 가시고, 가서 보시면 자, 오른쪽에 아델 국제결혼이 있습니다. 자, 여기가 저희 420호 아델 국제결혼. 자, 보시면 아델 국제결혼 보이시죠? 자, 외관부터 상당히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이제 회사 전경입니다. 내부입니다. 내부. 보시면 저 일하시는 분, 예, 서류 담당하시는 우리 과장님. 네, 다른 분들은 외근하셔서 지금 자리에 없습니다. 자, 이제 오른쪽에 들어가면 자, 바로 여기 탕비실인데요. 여기 보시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탕비실. 자, 탕비실에 뭐가 있나 볼까요? 많이 있네요. 이거 촬영하기 위해서 준비한 건 아니고 다 저희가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신랑님 상담와서 오시면 저희가 이렇게 깔끔한 곳에서 차도 대접해드리고, 이렇게 보시면 다과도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편하게 오셔서 차도 한잔 하시면서 저희랑 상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CCTV도 있고요. 자, 이제 지나가서 자, 여기가 제일 처음 오시면 이게 상담실, 여기 상담실 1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여기서 제일 처음 들어오셔서 상담하시는 곳이에요. 자, 보시면 깔끔하게 내부가 되어 있죠. 여기 보시면 저희 인허가 서류 이런 게 다 있고요. 그 다음에 저기 보시면 저희 성혼하신 신랑 신부님들 사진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저희 구경할 곳은 예, 제2 상담실. 여기는 어떤 곳이냐면 조금 이제 틀린 게 TV가 있어요. TV. 이게 뭐냐면 이제 화상맞선 보실 때 이 TV로, 이 큰 TV로 이제 시청하시면서 이렇게 상담하시고 신부님하고 맞선도 보시고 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성혼하신 커플 이렇게 사진들 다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 인허가 서류, 자, 이런 걸 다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그래도 깔끔하게 다 정리가 되어 있죠.
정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보시면 이 TV로, 큰 TV로 보기 때문에 화상 마산 하실 때 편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신부님이 화면에 얼굴 크게 나오기 때문에 좀 더 좋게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저희 이제 일하는 작업실, 저희 이제 상담도 하고 TM도 하고 이러면서 저희 하고 있고, 간단하게 티테이블도 있어서 여기 하시면 되고요. 자, 저 뒤에는 저기 제 자리가 있고, 저 아까 조금 전에 보여주셨던 과장님 자리인데, 저기는 제일 중요한 서류 담당하는 곳이에요. 여기가 서류 같은 거 다 준비해야 될 때 전문적으로 하시는 상담 과장님이 계셔서 이분이 다 서류를 담당하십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성혼하신 커플 사진들하고 인허가 서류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뭐 잡방, 뭐 이런 서류 같은 거, 짐 같은 거 놓여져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렇게 쭉 보시면 사무실이 작지가 않아요. 보시면 이렇게 큰 사무실에서 저희가 운영하고 상담하고, 그다음에 신랑님들하고 편하게 제가 상담하기 위해서 이렇게 큰 사무실 있으니까 믿고 찾아오시면 됩니다. 저희 아델 국제결혼 믿고 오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은 이 아델 국제결혼 사무실 탐방기를 했습니다. 자, 이제 믿고 2024년도에는 저희 아델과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